리클라이너 의자 3종 비교 리뷰입니다. 무중력, 컴퓨터, 1인 소파까지 다양한 유형을 살펴봅니다. 꿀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편안한 휴식을 위한 완벽한 선택. 리브포어스 접이식 무중력 리클라이너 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블랙 색상의 헤드쿠션까지 포함된 베이직 모델을 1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BYOU 틸팅 리클라이너 의자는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의 틸팅 기능까지 갖춰 업무 능률을 높여줄 거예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편안함의 품격을 더하세요. 침대형 중역 의자가 놀라운 할인으로 당신을 기다립니다. 68% 파격 할인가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당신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폭신한 발받침과 편안함을 갖춘 SeekFun 리클라이너 의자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고급 의자가 당신의 공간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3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편안한 휴식을 위한 완벽한 선택. 1인용 리클라이너 소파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흰색 디자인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34% 할인.